엄마.
아들아, 조금만 참으렴. 이제 곧 보렴, 널 위해 의사 선생님이 오셨어. 야! 우리 집에 역병 의사들이!
안녕하세요. 저는 김까악이라고 합니다. 전 작은 촌마을의 의사 조수였는데요. 열심히 공부해서 의사 조수가 되면 뭐래. 유명 의사가 아니라서 손님도 없고 파리만 날.
지금 내 뒷땅 까는 중?
헉, 선생님. 그 복장은 뭐예요? 코스프레?
지금 흑사병이 유행이야. 내 돈을 벌 기회다. 너도 얼른 옷 갈아입어.
14세기 유럽에는 흑사병이라는 무서운 전염병이 있었는데요. 그 시대에는 위생 상태가 안 좋고 여기저기 쥐가 들끓었죠. 그 쥐가 퍼뜨리고 다닌 바이러스가 흑사병의 원인이었습니다. 선생님, 이 옷 너무 중2병스러운데요?
지금 나라에서 흑사병을 치료할 의사를 모집하고 있어. 어마무시한 돈을 갖다 준다니까. 지금이 병원을 확장할 절호의 기회야.
그렇게 돈에 눈이 먼 선생님은 자진해서 역병 의사가 됐죠. 역병 의사란 약초를 넣은 까마귀 가면을 쓰고 길쭉한 지팡이를 들고 다니던 의사를 말하는데요. 의사들은 이 복장이 병을 막아준다고 믿었어요. 이 당시엔 의학적 지식이 매우 부족했거든요. 엄마.
아들아, 조금만 참으렴. 이제 곧 보렴, 널 위해 의사 선생님이 오셨어. 야! 우리 집에 역병 의사들이! 걱정 마세요, 어머님. 저희가 왔으니 이제 안심하셔도 됩니다. 어디 상태 좀 볼까? 이게 무슨 짓이에요? 가까이서 진찰하면 전염병 옮을까봐. 지팡이로 사회적 거리두기 하는 겁니다.
선생님, 이 사람 흑사병 말기 맞습니다.
좋아, 그럼 치료를 시작하지. 이게 무슨... 지금 내 아들한테 뭔 짓거리를 하는 거예요? 치료 중인데요. 환자를 두들겨 패는 게 치료라고요? 이 병은 신의 노여움을 받아 생긴 겁니다. 이렇게 두들겨 맞으면서 죄를 뉘우치면 분명 병이 나을 거예요.
14세기 의사들은 전염병을 신의 노여움이라 여겼는데요. 환자가 더 악화된 것 같은데요?
할 수 없군. 이 방법은 안 쓰려 했는데. 야! 왜 자꾸 미친 짓을 하는 거예요? 걱정 마세요. 감염된 피를 모두 빼면 새로운 피가 만들어져서 병이 나을 테니까요.
이때 의사들은 환자의 더럽혀진 피를 몽땅 뽑아내면 병이 나을 거라 믿었습니다. 하지만 깨꼬락.
아들아! 당장 나가! 이 저승사자들아! 말이 심하시네요. 우리 SCP-049는 병을 치료하러 왔어. 꺼지지 못해?
실제로 잘못된 의료 지식 때문에 나을 수 있었던 환자들도 죽었다고 합니다. 가는 곳마다 저희를 저승사자 취급해요.
할 수 없지. 많은 의사들이 환자를 못 살리고 있으니.
살려주세요! 저는 아직 죽지 않았어요. 여긴 <laughs> 온통 시체들 뿐이라고요. 제발 여기서 나가게 해줘요.
흑사병은 전염되는 속도가 매우 빨랐죠. 그래서 사람들은 죽은 사람과 병에 걸린 사람을 한 곳에 몰아넣었는데요. 너무 끔찍하네요. 아직 살아있는데.
딴 사람들이 감염 안 되려면 어쩔 수 없지.
역병의사다! 돈에 눈이 먼 돌팔이들! 니들 때문에 멀쩡한 사람들까지 죽었어!
오해예요. 저희가 가진 지식으로 최선을 다해...
냅둬. 어차피 지금 시대에선 병을 못 고쳐.
뭐라고요? 그걸 알면서 왜?
돈이 되니까. 이 병이 유행하면 할수록 나처럼 인기 없는 의사들도 부자가 되지. 어차피 병 걸려 죽거나 의사한테 맞아 죽거나 그게 그거.
그게 의사라는 사람이 할 소리예요? 전 더 못하겠어요. 때려칠래요. 그렇게